경제교과서에서 배운 대로 안 간다고 시장은. 여기 부영건설 회계팀에 있는 애도 듣고 있는데 저 친구는 회계를 배웠는데도 바로 저런 거 일반인들이 물적 분할 관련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전국에 계신 LG화학 분들, LG화학을 사고 계신 분들 지금 유튜브로 십 분 동안 설명할게요. 자, 첫째는 생각해보세요. 만약에 이게 지금 코로나 대비 백만 원 간 거거든요. 다섯 배가 올랐어요. 다섯 배가. 그냥 근본 원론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십만 원짜리가 다섯 배 갔을 정도면 엄청나게 오른 거예요. 코로나 대비해서도. 이천 원짜리가 다섯 배도 가기 힘든데 이십만 원짜리가 다섯 배 갔으면 굉장히 많이 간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예를 드는 거예요. 주식이 한두 끝도 올라갈 수 없어요. 이 세상에선. 여기서도 이 정도 조정 받았죠. 이 정도로. 자, 저는 지금 이 차트를 그리려는 게 아니라 조정을 이렇게 받잖아요. 어떤 주식이 조정을 받, 받으면서 가는데 지금 똑같이 걱정하는 그룹이 있어요. 어떤 그룹이냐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에요. SK이노베이션 주주들이 지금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이 에스케이가 지금 이 물적 분할한다고 그래서 그래서 이, 이 친구가 물적 분할한다고 해가지고 에스케이씨까지 어, 엊그저께 빠졌는데 이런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하고 지금 내가 경제방송을 봐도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많이 물적 분할하기 때문에 많이 빠져야 된다. 이런 게 막 분위기가 돌다 보니까 멀쩡하던 에스케이씨까지 넥실리스랑 이거 혹시 너네도 이거 물적 분할하는 거 아니야? 요런 분위기가 팽배해지면서 지금 단기간에 에스케이씨도 거의 몇 프로입니까 이거? 이십 퍼센트 빠졌다 왔거든요. 근데 에스케이씨는 안 한다고 그랬어요. 안 한다고 공시가 나왔지만 지금 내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니까 같이 싸잡아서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물적 분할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땐 계산기를 두들겨서 돈 벌고 있는 애가 나간다. 하지만 여러분들 엘지화학에서 떨어져 나가죠. 에너지 솔루션이 떨어져 나가니까 이거 돈을 돈 버는 회사가 떨어져 나가면 영업이익도 줄지 않냐 그러는데 여러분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엘지화학에서 차지하는 매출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예요. 그건 아세요? 얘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 나머지는 뭐야? 화학이야. 원유 정제마진 해가지고 이익 나고 얘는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예요. 예를 드는 거예요. 그냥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가 작은 건 아니죠. 사분의 일이니까 영업이익에. 근데 제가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도표를 하나 갖고 왔어요. 요새 제일 핫한 게 에코프로 이차전지 에코프로 비엠이죠. 그렇죠 여러분. 일 번 쳐보세요. 맞을 거예요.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비엠을 누구보다 제가 잘 알고 누구보다 강력하게 바닥에서 추천을 했었고 잘 아는데 얘네가 바로 물적 분할을 했었어요. 예전에 똑같이. 에코프로가 물적 분할을 한다 그래서 시장에서 난리가 한번 났었어요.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십육 년 이월 에코프로 이차전기 사업 부분 물적 분할, 에코프로비엠 설립 결정, 향후 아이피오 목표. 자, 이게 십육 년 이월, 지금으로부터 오 년 전에 나왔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승인 통과되고 뭐 대규모 시설 투자하고 어쩌고 저쩌고 해서 결국에는 이천십구 년 삼월에 상장을 했어요. 에코프로비엠이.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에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결국 상장을 했는데, 이때 어땠냐면 제가 에코프로 잘 알고 있는데 이때, 이때도 저렇게 저기 LG화학이나 이노베이션 갖고 있는 분들처럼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어요. 아니, 에코프로가 돈을 버는 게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이 단데 얘가 빠져나가면 도대체 에코프로는 어디서 돈을 버냐 이거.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에코프로비엠이 딴 데 회계상은 당연히 다르죠. 장부상은 계산이 이제 다르게 가죠. 새로 법인이 바뀌니까 다. 하지만 얘가 지주사가 되고 지금 에코프로에이치엔 그것도 상장해서 그거 가치평가 받고 있는데 에코프로가 그 회 돈 버는 회사들이 어딜 가진 않아요. 하지만 이때도 생소했던 거라서 에코프로 갖고 있는 분들이 아니 비엠이 기술의 전부인데 내가 십 년간 그 양극재 기술을 엄청나게 갈고 닦은 게 에코프로 비엠인데 이게 나가 떨어지면 우린 어떡하냐. 근데 결국 어떻게 됐어요 지금? 난리 났죠 여러분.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에코프로비엠 보세요. 그럼 십구 년에 상장하고 그 말도 많고 탈도 많고 행보하다가 이렇게 날라갔어요 같이. 그럼 이거는 뭘로 설명할 거예요? 저는 그냥 그래요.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가 나가도 사실 장부상 나간 거지 이 회사가 내 회사가 아닌 건 아닌데, 그러니까 원론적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주 쉽게. 근데 이유를 갖다 붙이는 게 에코프로에이치엔 얼마 전에 상장했잖아요. 이런 애들이 올라가면서 야 에코프로가 무슨 뭐 어쩌고저쩌고 받아야 된다, value가 더 자회사들이 날아간다. 아니 그렇게 그런 논리로 이게 가는 거야. 그럼 이걸 뭘로 설명할 거예요? 또 하나 또 있죠. 두 번째가 네패스예요. 네패스가 물적 분할했어요. 네패스 아크랑. 얘 말고도 많아요. 이녹스도 있어요. 이녹스랑 이녹스 첨단 소재도 있어요. 많아요 굉장히. 잘 보세요. 그럼 이녹스 첨단 소재가 이녹스랑 같이 이제 지주사가 됐죠. 이녹스랑 보세요. 주가가 어디 폭락해 있어요? 아니면 이녹스 첨단 소재가 어디 폭락해 있어요? 아니면 네패스랑 네패스 아크가 어디 폭락해 있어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에서 뭐가 떨어져 나가면 아이고 너네들은 숫자에서 나가, 날라 떨어지니까 영업이익이 빠져야 된다. 여러분 제가 봤을 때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또 가요. 이 주주분들도 절대 분할 물적 분할 한다고 그런 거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저는 그래요. 넥타이 메고 방송 나오는 분들 있잖아요. 증권사분들. 그런 분들 부장, 차장, 과장, 차장, 부장, 임원 이 다 달고 그분들이 여러분 편 같아요? 그분도 비즈니스 하는 거예요. 비즈니스. 자기 증권사 오도록. 이노베이션 갖고 말들을 많이 해요. 이 value상 비싸다. 이제 빠져야 된다. 물적 분할하니까. 어디 물적 분할에서 빠지는 게 있어요? 어디 물적 분할에서 빠진 게 도대체 어디 있냐고. 올라간 에코프로비엠 있죠? 에코프로랑. 여러분 에코프로가 빠졌습니까? 이천십육 년 이후에 에코프로비엠 날아가면서? 이런 걸 모르죠. 저런 비니나 저런 분들은. 모르는 건 어차피 이렇게 아시면 돼요. 근데 이런 얘기가 없다는 거지 방송에서. 절대 걱정할 필요도 없고요.
LG화학은 지금 충당금으로 최대 일조 삼천억을 내야 되니까 일 분기 마진이 빠지는 거죠, 영업이익이. 그럼 계산 때려보면 얘가 value로 십이 정도 받았어요, PER를. 그럼 보세요 한번. 근데 웃긴 게 에스케이에서 일조 받았죠, 합의금으로. 또 일조 받죠, 로열티로. 그냥 예를 드는 거예요. 이 엘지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내가 일조 삼천억이 날아가게 생겼어. 아직 정해진 건 아니에요, 확정된 금액은. 근데 내가 일조 삼천억을 내게 생겼어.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에서 받은 걸로 똔똔이 쳐도 돼요. 그렇게 일조가 날아간 게 충당금으로 싸는 게 억울하면 로열티에서 받은 걸로 해도 된다고요. 다만 지금 어디서 공격이 들어왔고 주가가 지수도 키, 키다리 맞추기 하고 얘가 어쨌든 충당금을 싸면서 돈이 빠져나가는 그 value만큼은 맞춰야 되니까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린 게 최대 육, 최대로 육 대를 봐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얘는 여기서 멈췄을 때도 일반 차트쟁이들은 어 여기서 멈추는 신호가 나왔으니까 여기서 어떤 특정 멈추는 하락 캔들이 나왔을 거니까 멈출 거라 생각했겠지만 제가 처음 이거 하락하고 영상 찍었을 때 얘는 저 충당금 쌓은 만큼의 시총이 내려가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산한 게 이 정도 언저리였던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린 거고 지금 거길 향해서 가는 거예요. 거기를 찍고 나면 제가 삼성전자 칠만 이천 원에 칠만 저기 남들이 다 외칠 때 저는 칠만 이천 원을 미리 봤는데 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육 대를 찍어줘야 돼요. 그래야 그 충당금 쌓은 value만큼이 빠졌다가 다시 턴을 하고 드라마틱하게 올라갈 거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수주잔고도 넉넉히 있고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전기차는 예를 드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더 불이 안 난다고 치고 올해 영업이익을 일조 단위로 버는데 내년에 이제 점점 넘쳐날 거 아니에요? 전기차 생산량도 그에 따른 배터리도 더 많이 필요하고 그러면 일조 벌던 게 일조 오천, 이조, 이조 오천 분기에 이렇게 나면 또 얘기가 달라지고 이렇게 돼요. 그리고 물적 분할을 해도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물적 분할 얘기 여기서 나온 거예요? 아니죠. 예전에 나온 거예요. 예전에. 예전에 나온 얘기라고. 물적 분할 여기서 나온 얘기예요? 물적 분할이 LG화학이 백만 원 찍고 나온 얘기예요? 아니죠. 여기서부터 얘기가 나온 거 아니죠. 한참 전부터 나왔죠. 근데도 올라가잖아요. 그럼 이건 뭘로 설명할 것이며, 불이 났어. 불이 났는데 코나에서 불이 났는데 다시 올라. 이건 뭘로 설명할 것이며, 그죠? 이미 리콜을 지엠이 육만 팔천 대를 리콜을 했어요. 근데 다시 올라갔어. 근데 이천 대 더 리콜한 거예요. 이번에 칠만여 대로. 이삼천여 대 리콜 가지고 이렇게 십몇 프로씩 뺀다? 이거는 어떤 설계가 들어간 거죠. 플러스 이제 어느 정도 빼는 거죠. 하지만 어쨌든 이런 자, 디테일한 건 좀 모르신다 그래도 저분이 걱정하신 물적 분할에 대해서는 제가 아까 단순하게 이녹스나 네페스나 씨제이이엔엠이나 에코, 제일 한, 간, 시장에 관심 있는 에코프로로 충분히 저는 설명 들어, 드렸다고 생각해요 지금. 그러니까 물적 분할에 대해서는 이런 선례들이 많기 때문에 걱정을 하지 마세요. 아셨죠? 그리고 LG화학도 빠질 만큼 빠지면 반드시 올라갑니다. 삼성전자 제가 옛날에 국민주 돼가지고 국민주 돼가지고 여기서 액분했을 때 액분했을 때 제가 삼만 칠천 원을 본 사람이에요. 미리 오만 원대. 미리 여기 가격대 여기를 본 사람이에요. 이 오만 원대 삼만 칠천 원을. 하지만 어떻게 됐어요? 올라갔죠. 그러니까 그런 건 걱정하지 마세요. 왜 걱정하냐면 시장에서 경험치는 없이 그냥 물적 분할하면 숫자가 빠지니까 그 회사에서. 경제교과서에서 배운 대로 안 간다고 시장은. 여기는 미시경제나 거시경제나 회계학을 배우는 데가 아니에요. 이 영상 지금 십 분 넘었는데 전국에 보실 SK이노베이션, LG화학 주주 여러분, 지금부터 또 물적 분할을 해나가는 회사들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다 자기 자리 찾아가요.